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와!
와.
이브예요. 친구랑 같이 이거 꼬카콘 이거 보시나요?
음.
꼬카콘이랑 이거 뭐지? 친구 이거 뭐야?
망고 주스.
망고 주스도 먹을 거고요. 아이스크림도 있는데 아이스크림 슈팅스타 먹을 거예요. 침대 위에요. 먹을게요. 이렇게 나, 너 먼저 내가 먹여줄게.
음.
음, 하나씩 더 먹자.
맛있겠다.
엄청 꼬카콘 맛이에요, 그냥.
<laughs> 엄청
주스 한번 먹어볼게요. 짜잔, 건배하자.
난
짠! 완전 맛있어요. 어머.
꿀맛.
이제 아이스크림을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시간이 별로 없어, 이제 놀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 빨리빨리 찍어야 돼가지고 별로 못 먹는 점 죄송해요. 짜잔! 야! 이렇게 친구 하나 저 하나 먹을 거예요. 뜯고 올게요. 짜라짜라짜. 완전 맛있어. 어! 근데 이게, 이거 알갱이가 내가 조금 더 많지롱.
응.
그치?
응.
먹어볼게요. 먹어. 음!
음, 톡톡 뛰어.
근데 이거 파란색 있잖아요. 초록색. 요거 요거.
파란색이야, 파란색.
파란색이야? 아, 에메랄드빛 나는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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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맞아.
청록색 했는데. 근데 청록색이 와다닥 와다닥 튀어요, 진짜.
많이 먹어보셨을 거야.
소리 들리시나요? 들려요? 야, 어쨌든 이 정도 먹었어요. 완전 맛있어요.
음, 딱. 음, 그럴까?
수, 이거 슈팅스타하고요. 이 망고 주스랑 한번 어머 같이 먹어볼게요.
망고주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내거 어떨까요? 한번 망고 주스 먼저 입에 넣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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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 맛이야?
이게 엄청나게 이상한 맛이에요, 진짜. 이거 무슨 맛이라고 어떻게 표현해?